저 지난 지난 수요일 날 외철이 형제가 복음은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나는 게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우리 태용이 형님 말씀하실 때 어, 본인의 변화를 말씀하시면서 복음의 내용은 그 누구와 함께 살고 싶은 사람이 내가 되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사는 공동체, 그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그 두 분의 말씀을 오늘 하나도 안 놓치시고 그걸 오늘 다 받아서 그 좋은 그 우리 교회 그 열매를 우리한테 이렇게 전시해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참 감사하다. 교회 안에 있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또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은 일이든 이제 어, 김 목사님 안에 다 수용이 돼서 그것이 이제 말씀으로 우리한테 이렇게 분배되는 그런 세계를 지금 저희들이 경험을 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도 했어요. 우리가 물을 분해해 보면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 에이치 투오 이렇게 분해가 되잖아요. 그런데 수소도 기체고 그리고 산소도 기체예요. 둘이 서로 다르거든요. 하는 일도 다르고 성분도 다르고 그 다른 것이 만나가지고 물이 된다. 이게 교회 같아요. 우리 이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다른데 어, 물, 그 수소 분자와 산소 분자가 만나서 기체가 아닌 액체로 이렇게 변화되는 것처럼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다. 그리고 저는 함께 가는 교회를 통해서 무엇이 회복이 되고 있나 이런 것을 오늘 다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우리가 한동안 어, 백 퍼센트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고 존경하는 그런 어, 인격과 그리고 교회에 대한 의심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었는데 그것이 어떤 원인으로 인해 가지고 어, 금이 가고 해체가 되고 바닥이 드러나고 이렇게 이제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우리가 아, 새로운 자리로 옮겨오게 됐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는 바로 그것을 회복해 가고 있는 중이다.
믿을 수 있는 사람, 존경할 수 있는 사람, 같이 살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지금 우리는 복원해 가고 있다. 그런 복원의 과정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저한테는, 그러면 우리들한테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 그 은혜로 주신 것이 뭔가, 이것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들한테는 같이 가는 교회에 대한 공동체는 그냥 우리가 필요하고 우리가 좋아서 모여서 사는 공동체지만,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하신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 포함되어 있는 작은 공동체가 바로 우리의 현주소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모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안에는 예수의 죽음과 합하고 예수의 부활과 합한 그 씨앗들이 다 들어있다. 그리고 그 씨앗이 내 인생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려서 콩밭이 되고 팥밭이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인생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만큼 재료가 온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어지는 집도 온전하겠죠. 재료가 나무밖에 안 되면 기껏해 오 층밖에 못 지어요. 그런데 철근 콘크리트로 재료가 온전해지면 수백, 설계도만 좋으면 수백 층 이상을 지을 수도 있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다. 그래서 나는 아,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게 주신 선물이 무엇이고 또 내게 베푸신 은혜가 뭔지를 너무 명확하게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그 물을 생각을 했었을 때 뭐 우리 몸, 몸의 칠십오 퍼센트가 다 물이다 이런 거 다 아시고, 그 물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물을 방울을 이렇게 생각하면 둥글어요. 둥글게 되면 사방의 모든 것들을 다 비추어내고 다 담아낼 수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자랑이기도 하고, 진짜 교회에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과 몸된 지체들로 온전하게 이루어져 가는 교회는 물방울과 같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다 반추해낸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누리고 있는 제 교회 생활의 현주소거든요. 오늘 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세계를 더 명쾌하고 산뜻하게 열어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